당뇨망막병증에 좋은 세 번째 방법. 첫 번째가 간을 좋게 하고, 두 번째가 콩팥을 좋게 하고, 세 번째가 위장을 좋게 하는 겁니다. 위장. 당뇨는 스트레스가 큰 원인이 되고, 또 당뇨가 있게 되면 콩팥 기능이 망가지면서 투석을 하거나, 또 황반부에는 눈의 중심부인 황반부에는 부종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우리가 피의 성분은 먹는 음식에서 옵니다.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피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었느냐 따라서 내가 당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기름지고 달고 사탕, 초콜릿, 단 걸 많이 먹으면 당연히 혈액 내에 당이 섞이면서 혈당이 오르고 당뇨병이 생기고, 당뇨로 인해서 망막에 있는 동맥이나 정맥혈관이 막히면서 시력장애, 시야장애가 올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위장에 좋은 담백하고 발효시키고 숙성시킨 자연의 음식, 땅의 기를 간직한 음식을 먹는 것이 음, 세 번째 방법입니다. 이어서 네 번째 설명하겠습니다.